드디어 올해 역세권 임대주택 모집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 차 역세권 임대주택은 열두 개의 대상주택으로 다양한 면적과 유형으로 공급되고 있는데요. 상호 전환으로 부담스러운 임대료는 절반으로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 누가 어떤 유형으로 신청할 수 있는지, 주택 유형은 어떻게 확인하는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 차 역세권 청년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를 소개합니다. 이번 공고는 서울주택공사에서 역세권에 위치한 임대주택을 청년과 신혼부부 계층에게 저렴하게 공급하는 임대주택으로 분양 전환은 되지 않는 공공임대주택입니다. 공급 규모는 총 육백이십이 세대로 신규 공급 오백칠십육 세대, 재공급 사십육 세대입니다. 에스에이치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주택 정보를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메인 페이지에서 에스에이치 인터넷 청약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하단에 나오는 전자 팸플릿을 클릭하면 이렇게 공고별로 팸플릿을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서 오늘의 대상 주택인 이천이십삼 년 일 차 역세권 청년주택 전자 팸플릿을 미리 보기 또는 다운로드해줍니다. 이 팸플릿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은 대상 주택의 외관과 지도로 볼 수 있는 위치, 확인 가능한 평면도들을 면적별로 각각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열두 개 주택 단지 모두 어떤 옵션이 적용되었는지, 주차시설, 근린시설 등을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임대 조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임대료는 A, B, C, D로 구분되어 책정되었는데요. A는 청년 계층의 일 순위에 해당하는 분들에게 시중 시세의 삼십 퍼센트로 매우 저렴하게 공급되고, B는 청년 이, 삼 순위에 해당하며 시중 시세의 오십 퍼센트로 공급됩니다. 그리고 C와 D는 신혼부부 유형에게 공급되며 시중 시세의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공급되고 있습니다. 다만 청년 계층에게는 상대적으로 작은 면적으로 공급되며 강동구 기준 십육 제곱미터이며 A형의 경우 보증금 이천사백구십만 원에 월세 십일만 원 정도이고, B형의 경우 보증금 사천백오십만 원에 월세 십팔만 원 정도입니다. 신혼부부의 경우 청년 계층보다 큰 면적으로 공급되며 강동구 기준 삼십삼 형과 삼십오 형으로 공급되는데요. A형의 경우 보증금 사천오백만 원대 월세 이십만 원 정도이고, B형의 경우 보증금 칠천오백만 원대 월세 삼십삼만 원 정도입니다. 위치를 생각해보면 매우 저렴한 편이며 공급되는 다른 주택들의 임대 조건은 모집 공고문에서 더 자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공고는 상호 전환 제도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상호 전환이란 임대 보증금을 월 임대료로 전환하거나 반대로 월 임대료를 임대 보증금으로 전환하는 것을 말하며, 임대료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보증금 또는 월 임대료를 절반까지 전환할 수 있어 이 제도를 이용하여 임대료를 조절해 보시기 바랍니다. 임대기간은 청년계층은 최장 육 년간 거주할 수 있지만 입주 후 신혼부부 유형으로 변경할 수 있어 최대 십 년의 거주기간을 새로 적용받을 수 있는데요. 신혼부부 유형은 무자녀의 경우 육 년, 유자녀는 십 년간 거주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청 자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 자격은 청년과 신혼부부 계층으로 나누어지고 두 계층 모두 적용되는 공통사항은 만 십구 세 이상 만 삼십구 세 이하의 무주택자로서 자동차 미소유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다만 외국인과 재외국민은 신청할 수 없고 일 세대 일 주택 신청만 가능하고, 자동차의 경우 장애인용, 생업용, 유자녀용으로 인정되는 경우 자동차 가액 삼천육백팔십삼만 원 이하의 차량까지 가능합니다. 세부 신청 유형으로 청년은 만 사십 세 미만 성년자에 해당하는 분들, 신혼부부는 혼인기간 칠 년 이내 또는 예비 신혼부부, 만 육 세 이하의 자녀가 있는 혼인 가구 또는 한 부모 가족, 그리고 신혼부부 이 유형에 있는 일반 혼인 가구가 있습니다. 그럼 청년계층의 순위별 세부 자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청년계층 일 순위는 생계, 의료, 주거급여 수급자, 보호대상 한 부모가족, 차상위 계층이 해당되고, 이 순위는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 이하의 국민임대 자산 기준 충족자, 삼 순위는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 이하의 행복주택 자산 기준 충족자입니다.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는 일 인 가구 월 사백이만 원 이하의 소득, 이 인 가구의 경우 월 오백오십만 원 이하의 소득에 해당되며, 국민임대주택의 자산 기준은 총자산 삼억 육천백만 원 이하, 행복주택의 자산 기준은 이억 구천구백만 원 이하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경쟁 시 다음 가점을 기준으로 입주자를 우선 선정하는데요. 수급자, 보호 대상 한 부모 갑부 여부, 저소득 여부, 타 지역 출신 등 총 일곱 가지의 가점 항목으로 배점을 부여합니다. 다음은 신혼부부 일 유형의 세부 자격입니다. 일 순위는 임신 중이거나 자녀가 있는 신혼부부 및 한 부모 가족, 이 순위는 자녀가 없는 신혼부부, 삼 순위는 일, 이 순위에 해당하지 않는 육 세 이하의 자녀가 있는 혼인 가구입니다. 소득 기준은 호벌이의 경우 이 인 가구 기준 월평균 소득 사백만 원 이하, 삼 인 가구 사백칠십만 원 이하에 해당되어야 하며, 맞벌이라면 이 인 가구 월 오백만 원 이하, 삼 인 가구 육백사만 원 이하에 해당되면 됩니다. 다만 소득 구간이 오십 퍼센트 이하라면 더 저렴한 임대 조건을 선택할 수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해당 세대의 총자산은 삼억 육천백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신혼부부 이 유형의 세부 자격입니다. 신혼부부 일 유형과 비슷하지만 일반 혼인 가구도 신청할 수 있는 유형으로 월 평균 소득 백 퍼센트 이하 분들이 해당되고 신청 순위 역시 일에서 삼 순위는 같으나 사 순위의 일반 혼인 가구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소득 기준은 일에서 삼 순위는 호벌이 백 퍼센트 이하, 맞벌이 백이십 퍼센트 이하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사 순위는 일반 부부 계층으로 호벌이 백이십 퍼센트 이하, 맞벌이 백사십 퍼센트 이하에 해당되어야 하며 총자산이 삼억 칠천구백만 원 이하에 해당되어야 합니다. 자세한 소득 기준은 화면에 나오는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신청 접수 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은 인터넷 청약을 이용하셔야 하며 우편이나 방문 접수는 하지 않습니다. 접수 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이일 수요일부터 십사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까지 가능하며 에스에이치 서울주택도시공사 홈페이지 인터넷 청약 시스템에 접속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 만약 서류 심사 대상자로 선정되셨다면 사월 이십사일 이후 확인 또는 문자 알림을 받을 수 있고 필요 서류는 오월 팔일부터 오월 십일까지 반드시 등기 우편을 이용하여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당첨자 발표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 구일 예정되어 있으며 계약 및 입주기간은 팔월 말에서 시월 초까지 예정되어 있습니다. 문의 사항은 일육공공 삼사오육으로 문의 바랍니다. 이것으로 이천이십삼 년 일 차 서울시 역세권 청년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대상주택은 서울의 열두 개 역에 위치한 역세권 주택으로 쉐어형 주택과 일반형 주택 등 다양한 방식으로 공급되는 만큼 주택의 위치와 유형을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